EMP 쇼크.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 이건 뭐지? 방사능. <laughs> 핵폭발도 있어요. 네, 매일매일 따끈따끈한 신규 게임을 배달해드리는 게임 배달부 엉아입니다.
형이야!
네, 이번 게임은 애국전쟁. 어떤 게임인지 한번 <laughs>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저도 어떤 게임인지 감이 안 와서 우선 스타트. 국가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. 그 전에 이 전편에 이제 여기서 국가를 시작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자, 국가. 여기 국가 변경. 그래도 엉아는 한국인이니까 한국으로. 자, 시작. 모나코. 우선 제일 위에 있는, 자, 모나코를 공격하시겠습니까? 자, 오케이. 정복하겠어. 뭐야 이거. <laughs> 이거 뭐지? 뭔가 뭐 아이템을 먹었어요. 오, 야, 분노의 방망이 EMP 쇼크. 자, 뭐 비행기 게임인가요? <laughs> 뭐 이상한, 얘는 또 뭐야? <laughs> 이상하게 나와서, 레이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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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드, 미사일. 오, 우선 비행기 게임인 듯 비행기 게임 아닌 국가전쟁, 애국전쟁. 이래서 이게 저 위에 보이는 게이지가 만약에 100이 차면 이 나라를 점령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뭐야. 자, 슈퍼파워 먹고 골드도 먹고, 오! 승리. 모나코 정복. 하하하, 세계를 제패해주지. 자, 결과 상대 상세. 닉네임을 알려주세요. 난 엉아야. 나 아니요. 우선 아니요 그냥. 그 다음 그린란드 공격. 자, 우선 처음에는 이제 미사일만 쏘는데 이런 걸 하나씩 먹어놓으면 쫄도 생기고 슈퍼파워 다 부셔. 아야. 저 S가 <laughs> 슈퍼파워가 아니었나봐요. 다시 시작. 알았어. 자, 레이저 광선. 좋아.
쫑쫑쫑쫑. 난 대한민국이다. 폭탄. 저 레이저를 먹어야겠어. 레이저. 레이저 빔. 좋아. 골드도 먹고. 다시 레이저. 아, 이게 생각보다 상당히 이상한 게임인데. 자, 다시 시작. 쭝쭝쭝쭝쭝쭝쭝쭝 쭝쭝쭝 뿅 뿅 뿅 뿅 뿅 뿅. 폭탄 먹고 레이저 빔, 레이저 빔, 울트라 빔. 이제 나라가 처음 나라는 좀 금방금방 이제 게이지가 올랐었는데 이번에는 그렇게 안 오르네요. EMP 쇼크. 자, 골드도 먹고. 자, 48%. EMP 다시 쇼크. 느려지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붐. 미사일 붐. 좋아. 폭탄도 먹고. EMP 쇼크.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 이건 뭐지? 방사능. <laughs> 핵폭발도 있어요. 핵 나오면 짱이네. 다 이기네. 레이저 빔 하는데 100% 정복. 자, 엉아라니까? 자, 엉아야. 자, 그 다음 아이슬란드 해서 <laughs> 지금 나라가 몇 개야? <laughs> 지금 모나코랑 그린란드 두 개 정복했고요. 이제 정복해야 할 나라가 이만큼 있습니다. 그냥 나라 정해서 나라를 다 내 것으로 만드는 세계정복 게임 애국전쟁. 이상 애국전쟁 플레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